ChatGPT 분석 유튜브 영상에 등장한 롤렉스 스타일 시계 진품일까? 이 영상은 특정 유튜브 영상 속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강조한 장면에서 눈에 띄는 롤렉스 스타일 시계를 진행한 AI 기반 외형 분석 콘텐츠입니다. 분석은 브랜드 이미지 보호 및 소비자 정보 제공을 위한 공익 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분석 대상 시계 특징 공개 영상 캡처 기반. 디자인 유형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DATEJUST 스타일로 추정. 구성 요소 투톤 yellow gold steel jubilee bracelet, 자개 다이얼 추정, 다이아 인덱스 베젤 다이아 세팅 등. ChatGPT 기반 예비 분석 의견 전문 감정 아님. 시계 외관상 일부 디테일이 정품 롤렉스 DATEJUST의 기준과 상이한 점이 관찰되었습니다. 1. 인덱스 배열 및 크기 정렬 차이. 일부 인덱스가 비정상적으로 크거나 배열이 불균형해 보임. 2. 사이클롭스 날짜창 확대 기능. 확대율이 부족하거나 흐릿하게 보이며 정품의 2.5배 확대와는 차이를 보임. 3. 베젤의 다이아 세팅 품질. 다이아 위치가 불균일하거나 마감 정교도가 떨어지는 양상이 관찰됨. 4. 유리글라스 반사 및 투명도. 사파이어 크리스탈 고유의 투명도 대신 반사가 과하거나 흐린 외관. 5. Bracelet 마감 정밀도. 정품의 무광 유광 혼합 마감과는 다른 마디 처리와 컬러 조합이 보임. 법적 고지 및 책임 한계 안내. 본 영상은 공개된 영상 속 시계의 외형만을 기준으로 한 AI 기반 참고 분석입니다. 해당 분석은 정식 감정이 아니며 정확한 진품 여부는 공식 브랜드 부티크 또는 감정기관을 통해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정 개인 채널, 브랜드를 비방하거나 명예를 훼손하려는 의도는 없으며 브랜드 보호 및 소비자 인식 개선을 위한 공익 목적의 콘텐츠임을 명확히 밝힙니다. 결론 예비 의견. 영상에 등장한 해당 시계는 외형적 요소에서 정품 롤렉스 디자인과 일치하지 않는 디테일이 일부 관찰되며 비정규 제작 제품이거나 유사 스타일 제품일 가능성이 있다는 예비 분석 결과를 공유합니다. 보다 정확한 판단은 브랜드 본사 또는 공인감정기관의 확인을 권장드립니다. 본 영상은 AI 분석을 기반으로 제작된 공익 콘텐츠입니다. 제품의 진품 여부는 브랜드 본사의 감정을 통해야만 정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